너에게 과연 나와 싸울 자격이 있을까? 대답해라. 성검사. 그렇다면 좋다. 그 문을 지나와라. 겨우 그 정도냐, 성검사의 힘이. 큰 소리 치더니 벌써 끝이냐? 방해하지 마! 아니다! 싸움을 방해하는 자는 그 누구든 용서 못해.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여긴 인간이 올 때가 아니다. 썩 나가라! 내가 그걸 모른다고 생각했나? 문을 지나서 다시 들어와라. 결판을 내자. 기다리고 있었다. 이게 바로 네 진정한 힘이다. 진정한 힘을 꺼내야만 진정한 싸움이다. 넌 승부보다 동료를 선택했다. 동료들을 지키기 위해서. 좋은 검이다.